성매수 혐의와 관련해 수사 기각을 요청하고자 할 때 어떤 절차와 대응 방법이 있나요? 수사 기각 요청은 수사기관의 사건의 무혐의 또는 수사 불필요성을 주장하며 공식적으로 조사 중단을 요구하는 절차로 기각 사유로는 증거 부족, 수사 절차 위반, 혐의 부존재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요청 시에는 관련 법률과 사건 기록, 증거 부재를 명확히 근거로 제시하며 변호인을 통해 전문적 법률 의견서를 작성해 제출하는 것이 효과적이며 수사기관과의 소통 과정에서 정중하지만 단호한 태도로 무혐의를 강조하고 부당한 수사 지속 시 상급기관이나 법원의 이의 신청을 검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수사기각 요청이 받아들여지지 않을 경우에도 추가적인 방어 전략을 마련하고 조사를 성실히 임하되 불리한 자백이나 과도한 진술은 피하는 신중한 자세가 필요하며 초기부터 법률 전문가와 협력해 수사 단계부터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사건 해결에 결정적 역할을 합니다.